이십일 인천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스무 명이 추가 발생했습니다. 지역 소규모 집단 감염 발생지에서 추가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요. 사망자는 두 명이 발생했는데 치료받던 환자와 병상 대기 중인 구십 대 확진자도 사망했습니다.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이십이일 인천에선 서구 소재 요양원 관련 확진 환자 한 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. 요양원 확진자 발생에 따라 자가격리에 있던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현재 서구 소재 요양원 관련 누적 확진자는 스물다섯 명을 기록했습니다. 서구 소재 종교시설과 관련해선 자가격리 중이던 두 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 밖에도 연수구 미화용역업체 관련해서 한 명, 중구 식품가공업소 관련한 추가 확진자 두 명이 확인됐습니다. 주요 집단 감염 관련 확진자 여섯 명을 포함해 인천에선 이날 모두 스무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십이일 기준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망자는 두 명이 발생했습니다. 시는 서구 소재 요양원 관련 확진자인 구십 대 A씨가 병상 대기 중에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. 또 남동구 소재 노인주간보호센터 관련 확진자 한 명도 병원 치료 중 사망했습니다. 인천의 감염병 전담 병상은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 기준 스물다섯 개가 증가한 사백육십구 개를 보유했습니다. 이 중 이백이십팔 개를 사용하면서 가동률은 사십팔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중증 환자 전담 치료 병상은 스물일곱 개 중 스물여섯 개를 사용해 가용 병상은 한 개가 남았습니다. 현재 하루 이상 병상을 기다린 대기 확진자는 아홉 명, 생활치료센터 대기 인원은 스물두 명입니다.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.